물론입니다. 위에 작성한 영어 스크립트를 한국어로 자연스럽고 유튜브 영상에 어울리도록 번역해 드릴게요. 약간의 의역을 포함해서 더 매끄럽게 전달되도록 했습니다. 유튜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한 전기차 이야기가 아닙니다. 겉보기엔 그냥 또 하나의 멋진 전기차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이천이십오 기아 이브이식스에는 뭔가 다른 게 숨어 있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기아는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요. 아마 이걸 보고 나면 전기차에 대한 생각이 조금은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처음 외관을 보면 익숙한 이브이식스의 실루엣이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낮고, 넓고, 세련된 디자인. 그런데 이번엔 뭔가 더 여유롭고 성숙해진 느낌이에요. 라인은 더 정교해졌고 조명은 더 강한 개성을 보여줍니다. 말로 설명하긴 어렵지만 이제는 눈에 띄려고 애쓰지 않아도 존재감이 느껴지는 그런 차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고급스럽다는 말로는 부족해요. 이건 그냥 좋은 게 아니라 한 단계 위의 감성입니다. 미니멀하면서도 실용적인 딱 그 균형을 잡은 공간. 대시보드 아래에서 은은하게 퍼지는 조명이 있는데 차 문을 열 때마다 부드럽게 숨 쉬듯 켜져요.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마치 차가 나를 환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소재도 그냥 친환경이라고 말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부드럽고 따뜻하고 손에 닿는 촉감이 정말 좋습니다. 가격대 생각하면 솔직히 놀라울 정도예요. 주행 성능은요? 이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듀얼 모터, 사륜 구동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사 초 초반대. 빠르다는 건 예상했지만 중요한 건 그 속도감이 너무나 차분하다는 겁니다. 도로를 마치 읽는 것처럼 달려요. 속도가 올라가도 소음 없이 부드럽게 나아가는 느낌, 전기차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 공식 주행거리는 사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그런데 실제로 타보면 배터리 게이지가 생각보다 천천히 줄어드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효율성이 조용히 뒷받침되고 있는 거죠. 기아가 굳이 말하진 않지만 분명히 잘 만든 배터리 관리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메뉴 안에 살짝 숨어 있는 새로운 모드가 있습니다. 주행 감도, 서스펜션, 조명까지 운전 스타일에 맞춰 미세하게 조정되는 기능인데 홍보도 잘 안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찾고 나면 이브이식스랑 나만의 연결이 생긴 느낌이에요. 기계가 사람을 알아간다는 그런 느낌. 진짜 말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미래를 말하는 전기차는 많지만 이천이십오 기아 이브이식스는 이미 그 미래에 도달해 있습니다. 요란하지 않게, 자신감 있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요. 혹시 지금 궁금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진짜 이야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차의 진짜 비밀일지도 몰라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필요하다면 이 스크립트를 영상용 내레이션 스타일로 조금 더 정제하거나 특정 trim, 예, 그 라인, 지티에 맞게 조정해 드릴 수 있어요. 원하시면 영상 씬 구상도 도와드릴게요.